지금 자기소개서를 적어주셨는데 첫 번째 내용을 보면 실행력 있는 기획을 경험하며 성장했습니다. 과연 이 내용이 채용 담당자가 궁금했던 내용일까? 채용 담당자에게 어필이 되는 내용일까를 생각해보면 아니라는 답이 나오실 거예요. 일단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피엠에게 요구되는 역량들을 이 자기소개서 안에도 다 담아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떻게 성장했는지, 어떤 걸 쌓아오셨는지, 그리고 어떤 거를 깨달으셨는지는 사실 자기소개서나 이력서에서 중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부터는요, 갑자기 나에 대한 소개를 하다가 프로젝트 소개를 하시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어, 어떤 의도로 적어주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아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네, 채용 담당자 입장에서 생각해보지 않아서 나온 내용들이거든요. 이런 것들은 정말로 매력적이지 않고 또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이 많은 자소서를 내가 언제 보나 하면서 이제 다음 분으로 네, 넘기게 되거든요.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결국엔 나는 어떤 경험을 해서 뭘 잘하고 이걸 잘하기 때문에 너희 회사에 가서 이것들을 기여할 수 있어. 그러니까 나를 뽑아. 이 흐름이 되어야 되거든요.